파이가 조금 이상합니다.
다 헤집어놨어, 밑에 키친타올을. 저봐, 그럼 막, 막 판다, 땅. 막 파는데? 저거 습식은 신초 해줄 걸 그랬나? 근데 지금 건드리면 화낼 것 같아.
알마려워서 예민한 상태의 파이는 땅 파기를 이어갑니다.
어머. 막 바닥을 다 헤집어, 고로. 어머.
한동안 알을 안 낳아서 습식은 신철을 안 넣어줬더니 알아서 만들고 있습니다.
자리를 열심히 만들고 있어. 갑자기 핥아.
수분 보충도 틈틈이 해주고 다시 공사를 이어갑니다.
어머.
두더지가 되었습니다.
어, 어, 오, 공룡이 움직여.
먹혔어, 공룡한테.
이러면 안 되지만 저 안에서 뭐 하는지 너무 궁금합니다.
아, 와라, 미안해. 아, 미안해. 어떡하지?
집사를 반으로 갈라버리고 싶은 마음을 담아 키친타올을 둘로 나누는 중입니다.
이런 거 보면 햄스터 같다.
그러니까.
<laughs> 얘 혹시 그냥 노는 걸까?
다시 나왔는데?
<laughs> 그러니까 그냥 재밌게 노는 중 아니야? 다시 들어간다.
잠깐 콧바람 한번 쐬어주고 굴착 사업을 이어갑니다. 역시 탈피 경력 오 년차입니다. 바닥이 충분히 푹신한지 만져보고 맛도 봅니다. 탈피한 것처럼 얼굴도 한번 닦아줍니다. 파이는 이날 하루 종일 둥지를 만들었는데요. 똥 싸는 건 맨날 보여주면서 알 낳는 건 절대 안 보여줄 생각입니다.
엉덩이를 막 쪼물쪼물 하는 게
제일 깊은 곳에 자리를 잡았습니다.
귀엽네. 팔 거기서 낳는 거야?
저녁이 되니까 다시 나와서 물 마시고 있는 파일입니다. 알 낳는 데는 물이 진짜 많이 필요한가 봐요. 온 세상 물을 다 마시는 중입니다.
눈동자에도 물방울 묻었어. 눈이 반짝반짝해졌다. <laughs> 뒷다리 개구리 같아. 그렇게 맛있나? 알 낳을 때는 원래 물이 많이 먹히나?
그렇게 목마른가?
아, 이렇게 먹은다고?
근데 이렇게 열심히 먹는 파이 처음 봐.
그러니까
벽이 깨끗해지고 있어.
이렇게 깨끗하게 청소를 한다고? 저까지 다 먹어?
아, 집이, 집이 더러워 보여서 좀 청소하나 보다.
왜 이래?
아니, 뭐 손도 먹어.
그러니까 발가락 사이사이 핥아 먹어. 물도마뱀이니?
고장난 거 아니야?
어, 끝났나 봐.
아,
다 마셨어?
아니?
아니야. <laughs> 천장까지 닦기 시작했어.
이십 분 동안 물만 마신 파이입니다.
이제 끝났지?
응, 이제 된 것 같아.
아, 배불러. 아유, 배불러. 좀 배 터지려고 한다, 물.
응.
<laughs> 이 상태로 알 낳진 않겠지? 와, 이거 다 물이야, 지금? 파이야, 널 위해서 이렇게 만들어놨어. 너가 물 마시는 동안. 여기 봐. 또 마셔.
아니, 뭐야?
<laughs> 아니, 그거 말고 여기 알 낳으라고 만들어놨다니까? 너가 찢어놓은 거 모아놨어. 또 먹어.
알 낳는 공간이 좀 더 아늑해졌습니다. 이제 그만 쳐다보라고 눈치를 줍니다. 결국 불을 끄고 자려고 누웠는데요. 잠들기 바로 직전에 갑자기 타농이가 노래를 불렀습니다.
불 끄고 자, 잠들라고 딱 하는데 타나이가 갑자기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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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 이래서 뭐지? 설마 나왔나? 하고 보니까 나왔어.
와.
다리를 꼭 끌어안고 있는 거 봐.
방금 나온 거네 완전.
따끈따끈해.
응. 파이 지금 힘든가 봐.
응. 근데 탄홍이는 그 냄새를 딱 맡은 거야?
자세가 너무 웃겨.
알이 나오는 냄새를?
아, 그니까.
진짜 신기하다.
응. 응.
이렇게 덮어놓고 그냥 자게 두자.
음.
파이 지금 힘들어서 아까는 뿌앵 하더니 지금 그냥 지쳤어.
그니까 뭐, 뭐 가만히 있네 그냥.
아유, 야, 파이 이렇게 이렇게 못생긴 파이 처음 보는데?
파이가 낳은 알은 둘 다 무정란이었습니다. 보관은 해뒀지만 아마 이대로 쭈그러들 것 같아요. 그럼 저는 더 귀여운 영상으로 돌아올게요. 투박!